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오전 8시 59분 지나고 있고, 자, 11월 5일, 자, 11월 5일 네 종목 드렸습니다. 네 종목. 자, 이렇게 11월 5일, 자, 참 좋은 여행, 그 다음에 코인테크, 그리고 노랑풍선, 자이글, 이렇게 네 종목. 자, 8시 57분, 57분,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네 종목이고요. 자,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이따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날짜 11월 5일 찍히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보여드립니다. 우리 DS단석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DS단석 관련해가지고 오늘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굉장히 어마어마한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지금 급등하고 있는 흐름인데, 자, 오늘도 22% 정도, 지금 현재 시각 오후 12시 50분인데 22% 정도의 상승을 계속해서 기록해 주면서 장대 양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앞으로 장기간 노다지 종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의 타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수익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영상을 켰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와 자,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영상 처음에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있거든요. 자, 이거 관련해가지고 매일매일 맨 처음에 어떤 영상 드렸고, 영상 후반부에 이거에 대한 결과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자, 매일매일 내가 수익을 내는데 좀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 내가 시초가 매매로 아주 간편하게 매일 대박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미 대선, 지금 오늘 이제 미 대선 이제 투표를 이제 곧 시작하는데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로 뭐가 마지막 날이냐? 자, 이벤트를 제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한 4일 정도. 자, 마지막 날, 자, 미 대선 관련해가지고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자, 이따가 한 1분 정도 이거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물 드리고 싶어서 하는 이벤트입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대박 선물이니까 반드시 모두가 아주 간편하게 간단하게 이벤트 참여하시고 모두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DS단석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자, 이게 지금 왜 이렇게 미친 듯이 뜨게 됐죠? 자, 일단 며칠 전에 이 큰 뉴스가 하나 떴어요. 자, 1조 원대 수주. 자, 1조 원대 수주, 그냥 제목만 봐도 이거는 뭐 여러분들 1조 원대요. 조 단위에요. 조 단위. 조 단위 수주를 지금 한다고 뉴스가 떴는데, 이것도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차트가 이 밑에, 자, 크게 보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지금 저가권에서 뉴스 터트리고 급등시켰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또 무슨 뉴스가 떴다? 자, 이렇게 DS단석이 DSENE와 이제 적자 자회사 DS 첨단 소재 합병을 추진한다. 자, 이런 뉴스가 또 떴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원료 수급부터 이제 생산까지 이제 공정을 일원화한다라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합병 후에 이제 인력 구조 조정을 하면서 어떠한 재무 개선 이런 부분도 좀 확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 재활용 이제 자회사가 이제 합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시너지를 기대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사가 이제 최근 실적이 지금 DS 첨단 소재가 이제 악화가 됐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한 재무 구조를 개선해 보겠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뉴스가 떴거든요. 자, 어찌 됐든 간에 이 회사가 지금 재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런 자회사 이런 거에 대한 해결에 대한 의지. 자, 그 다음에 아까 뭐 수주 1조 원 이거 잭팟을 터트린 거, 이게 뭐 메인이긴 하겠습니다만, 자, 최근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왜 최근에 왜 뉴스를 이렇게 빵빵 터트리는 걸까, 빵빵 터트리는 걸까라고 하는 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은 이게 뉴스가 터지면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거래 대금이 지금 1,600억, 그 다음에 뭐 2,000억, 3,000억, 4,000억 이런 식으로 하루에 이렇게 터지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1,000억에서 한 2,000억 정도. 자, 이 이상으로 하루에 거래 대금이 터진다라는 거는 그 당일에 어떤 주도주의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연속해서 지금 계속해서 터지면서 지금 저가권에서 미친 듯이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게 바로 뭐다? 세력들의 매집 과정이라는 겁니다. 매집 과정. 세력들의 매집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가권까지 많이 계속해서 떨어뜨릴 수는 없지만은 어느 정도 이 정도 선까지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에서 뉴스를 터뜨린 다음에 급등을 시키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과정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차트적으로도 이제 S급이라고 보는 게 뭐냐면은, 자, 지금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서 하락했고, 자, 이제서야 거래 대금이 미친 듯이 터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61선과 121선, 자, 오늘 121선 장기 이평선을 아주 강력하게 그냥 갭 상승으로 뚫어버렸어요. 자, 지금 힘이 엄청나게 좋다라는 얘기고, 이 하락의 힘을 강력하게 막아버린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식으로 뭐 수직 상승을 하지는 않겠지만은 계속해서 흔들면서 이제 상승으로 변곡을 할 수 있는 이 변곡점에 다다른 거야 아니냐, 이런 확률이 높아졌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걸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우리가 타점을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타점을 잡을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미 좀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을 해버렸어요. 자, 지금 비중을 실어가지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이제 많이 위험해졌다. 자, 위험해졌는데 어쨌든 힘이 좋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더 갈 수는 있어요. 더 갈 수는 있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굉장히 크게 갈 거다. 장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갈 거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도 노리겠지만은 자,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자, 모든 종목이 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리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계속해서 흔들면서 흔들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는 타점을 잡을 겁니다. 타점을 잡을 거고 이 타점을 누가 잡아드린다? 당연히 이번 제가 잡아드리는 겁니다. 당연히 제가 잡아드리는데 어떻게 잡아드리느냐? 자, 당연히 차트 분석도 하겠죠. 차트 분석도 하겠지만은 자, 일정 정보, 자, 이거를 가지고 제가 미리미리 미리미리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겁니다. 공유를 드릴 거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중장기분들은 자, 매집 가격대, 자, 매집할 수 있는 가격대, 이게 매일매일 주가가 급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집할 수 있는 가격대, 이거는 매일 달라져요. 매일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자료, 이 대응 자료에 대한 이 가격대는 매일 바뀌게 됩니다. 매일 바뀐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매도 가격대, 자, 매도 가격, 이거는 이제 단기냐 스윙이냐 중기냐 장기냐에 따라서 당연히 매도 가격대가 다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했는데 단기인 사람이 여기서 만약에 샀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까지 한 번도 팔지 않고 갔느냐? 말도 안 되는 얘기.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보는 사람이 여기서 샀다가 여기다 팔았다가 팔았다가 여기 샀다가 또 이렇게 팔았다가 이런 식으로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제가 제각각 다 대응을 해드린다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보실 수 있는 장기적인 수익률, 자, 수익률은 진짜 농담하지 않고 진짜 과장 없이 대략적으로 350% 정도, 350% 정도는 이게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 과정에서 계속해서 흔들면서 갈 건데 우리는 계속해서 사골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일부 물량들, 자, 일부 물량들은 우리는 추세, 이 추세를 계속해서 먹을 겁니다. 자, 결국 주식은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추세를 자, 진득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 초입부에서 우리가 잡은 다음에 일부 물량은 진득하게 계속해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세 자릿수 퍼센트를 우리가 먹어야 우리가 돈을 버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들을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DS단석 텔레그램 방에 참여를 하시면 제가 계속해서 정보를 공유를 드릴 겁니다. 계속해서 정보를 공유를 드릴 거고, 특히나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 스윙 매매 하시는 분들, 자, 이분들은 특히나 실시간으로, 자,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이 굉장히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정보 공유 받기 위해서 DS단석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이 입장, 자, 입장이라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은 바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일정, 자, 이 일정 정보, 자, 제가 항상 월 초에 뭐를 하느냐, 자, 개별 종목들의 일정 정보를 업데이트를 합니다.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소개드리는 종목, 이런 거에 대한 일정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월 초에 업데이트를 해서 자, 공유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DS단석 이제 대응 자료가 있는데, 자, 지금이 11월이 됐잖아요. 지금 11월 첫째 주인데, 자, 신규 버전으로 당연히 월 초가 되면은 이 일정, 이 그 달의 일정을 제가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미공개 이제 일정 정보가 당연히 유료 회원 전용입니다. 왜냐? 우리가 여러분들 주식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일정 정보라는 게 압도적으로 이거를 미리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일정에 대한 기대감, 이것 때문에 계속해서 오른다고요. 어떠한 뉴스가 터지는 거, 지금 최근에 뉴스가 왜 빵빵 터진다? 저가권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위해서 뉴스를 활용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정에 대한 뉴스를 여러분들이 미리 미리 선점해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고지에서 매매를 시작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무슨 뭐 국가기밀이나 그런 게 아니에요. 국가기밀, 뭐 기업비밀 이런 게 아닙니다. 당연히 저 증권사라든지 어떤 언론사, 그 다음에 뭐 세력이나 내부 인력들, 이 사람들은 당연히 그냥 미리 알 수밖에 없는 정보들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어쨌든 증권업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선점해가지고 자, 유료 회원분들한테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무료 회원분들, 자, 무료 회원분들, 여러분들처럼 지금 시청하고 계신 무료 회원분들한테도 여러분들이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 자, 참여라는 게 뭐 별다른 게 없어요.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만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면 같이 공유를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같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자, 분할 매수 가격대와 그 다음에 목표가, 자, 목표가 1차부터 3차까지 분할로 해가지고 제시를 해드리는 거, 이렇게 세 가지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걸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장기적으로 지금 변곡점 나왔다고 했어요. 변곡점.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추세도 먹고 계속해서 파동마다 우리가 매매를 할 건데 계속해서 수익 보실 분, 계속해서 수익 보실 분들, 그 다음에 이미 들어가서 주주이신 분들, 자, 수익 극대화 하실 분들, 수익 극대화 하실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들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의 단석, 자, 단석이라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010-5745-8984 단석이라고, 자, 지금 보내셔야 돼요. 지금. 자, 이따가 해야지. 자, 이따가 해 귀찮고 까먹으셔서 여러분들 절대로 안 하십니다. 이따가는. 자, 지금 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 PC로 보시는 분들은, 자, 010-5745-8984번으로 자, 번거로우시더라도 자, 이 번호 찍어 주시거나 아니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영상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 이게 제목 밑에 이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설명이 쫙 뜨는데요. 자, 색색별로 이렇게 딱 뜨는데, 자, 우리 PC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파란색, 자, 파란색 링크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더 다양한 걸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영상 제목이 있죠. 자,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더보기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설명이 나오면은 맨 위에 있습니다. 맨 위에 이 노란색, 자, 노란색을 보시면은 자, 무료 추천주 및 종목 분석 문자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냥 링크를 클릭만 하시면 돼요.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굉장한 수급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무조건 이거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먹을 거니까 자, 무조건 여러분들 우리 입장을 해 주시거나 아니면 단석이라고, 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자, 무조건 둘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 두 글자, 자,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단석 혹은 입장이라고 보내주셔야 계속해서 수익 극대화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냐라고 한다면, 자, 결국에는 모든 주식은 또 실적이에요. 실적이 자, 2024년 이렇게 돼 있고 2025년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이 예상치가 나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것도 나중에 한번 분명히 한번 이렇게 크게 상승시킬 때 이 카드로 쓸 것이다 라는 거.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식이 아무리 뭐 K 주식이 뭐 공매도 때문에 막 이렇게 제자리 걸음이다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자, 결국에 갈 종목들, 그 다음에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은 바닥권까지 가도 결국에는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종목 가지고 수익 많이 내야 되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이거 말씀드릴 거니까 문자로 단석 아니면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소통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미 대선 관련해가지고 이벤트, 자, 이벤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부분 한 1분 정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끝까지, 자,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1분 이후에 오늘의 시초가 종목, 자, 오늘의 시초가 종목 제가 계속해서 제 주종목이에요. 제 시초가 종목. 자, 여러분들 이거 매일 매일 대박 수익 나는 거, 대박 수익 나는 거 이거 다 보여드립니다. 다 보여드리니까 자, 말이 길 필요가 없습니다. 말이 길 필요가 없고 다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한 1.5배속에서 한 2배속 정도, 진짜 한 몇 분 안 돼요. 몇 분 안 되니까 자, 이 정도 여러분들의 시간 투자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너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구독과 우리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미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대박 이벤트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 대선 승자 예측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자, 1번 해리스, 2번 트럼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번호를 전송해 주시면 자, 정답자와 참가자, 자, 이분들에게 자, 이 대박 검색기와 그 다음에 기법 강의 이런 거를 제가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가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대박 시초가 검색기, 자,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시초가로 수익 내드리고 있는 이 검색기, 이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대박 시초가 검색기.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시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 어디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는지, 자, 이 부분 반드시 체크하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 자, 결과가 나왔을 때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은 자, 시초가 플러스 종가 매매 검색기, 그 다음에 3종 매매 기법 강의까지. 자, 3종이라는 거는 이제 단타, 그 다음에 이제 자, 눌림목, 그 다음에 돌파 매매. 자, 이 3종 기법 강의, 자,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그 기법 강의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그냥 딱 1 아니면 2 이렇게 해가지고 문자만 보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아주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절대로 자주 하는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모두가 참여하셔가지고 자, 양질의 검색기와 기법 강의 여러분들 모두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진짜로 이 검색기 기법 강의 이거 진짜로 존재하는 거냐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이렇게 자, 파일 이렇게 다 이렇게 찍히는 거 여러분들 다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기법 검색기, 자, 그 다음에 정신교육까지 멘탈교육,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있습니다. 다 이런 식으로 다 있고 이렇게 다 있고요. 자, 이렇게 주식 특강, 자, 그리고 이렇게 실전 차트 강의, 자, 실전으로 해가지고 하는 차트 강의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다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기법 강의, 자, 기법 강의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다 있고, 여기 시간 보세요. 자, 시간 다 이런 식으로 36분, 48분, 40분, 뭐 30분, 46분, 뭐 54분 이런 식으로 실제로 제가 다 일일이 다 찍은 강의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찍은 강의고, 이거 이제 VOD 파일 이거는 이제 유료분들한테 이제 드리는 거고, 자, 이제 무료분들, 자, 무료분들 지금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압축해 가지고 이제 문서, 자, 문서화 시켜 가지고 핵심 정리한 이 문서 파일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검색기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는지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하실 수 있게, 따라 하실 수 있게 다 파일 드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모두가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이 엄청난 구성 여러분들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참 좋은 여행, 참 좋은 여행 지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가 17%에서 시작해가지고 상한가 찍었습니다. 고가 상한가 찍었고요. 한 12% 정도, 12% 정도 구간 나왔습니다. 자, 현재 시각, 자, 분봉상으로 보여드리면, 자, 현재 시각 10시 33분, 오전 10시 33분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코윈테크 보겠습니다. 코윈테크. 자, 코윈테크. 자, 현재 자, 1%, 1.47% 시작해가지고 9.27%, 약 8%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자, 세 번째 종목 노랑풍선 보겠습니다. 자, 8% 시작해가지고 자, 26%까지, 자, 18% 정도, 자, 18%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자이글을 보겠습니다. 자이글, 자, 17% 시작해가지고 지금 상한가 찍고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상한가 지금 문 잠갔습니다. 지금 12% 정도 수익 구간 나왔고, 이거 만약에 종가까지 가져가면 한 번 더 크게 급등이 가능한 종목, 오늘 대박 종목 또 한 종목 포함됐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네 종목, 자, 오늘도 이렇게 네 종목 대박 수익 난 거 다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다 보여드렸고, 그렇게 해서 자, 오늘도 이렇게 최신화를 시켰습니다. 자, 10월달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좋은 결과 냈었고, 자, 11월, 자, 11월 달도 지금 시작, 자, 시작부터 지금 11월 5일 지났는데, 자, 이렇게 네 종목, 오늘도 네 종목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결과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만들어냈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다시 한번 뭘 설명드리느냐? 자, 시초가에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당일 고가까지 여기까지 올라갔다, 여기까지 올라갔다. 그래서 뭐 16% 지금 수익권이 나왔다. 우리가 16% 수익을 거뒀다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당연히 우리는 밑에서 계속해서 분할 매도를 합니다. 당연히 분할 매도를 하는 거고, 이 시조에서 사가지고 최고점에서 모든 걸 다 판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신의 영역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유료 회원분들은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무료 회원분들도, 자, 이 종목, 이거 종목 드리는 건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또 반드시 반드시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매일매일 매일매일 수익 드리는 거 이거 계속해서 증명해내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도 동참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여라고 문자 두 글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있는 그대로 라이브로 있는 그대로 다 찍어드리고 있는 건데, 이거 내역을 어디서 또 확인하시느냐? 자, 이런 식으로 제 개인 채널, 자, 개인 채널, 제 푸근한 주식, 자, 개인 채널로 여러분들이 넘어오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시초가 매매 대박 수익 낸 종목들 매일매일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믿음이 생기니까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차트 분석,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 차트 분석도 이 방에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명, 자, 종목명 이거 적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이렇게 영상 컨텐츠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제작을 해드리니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인증을 좀 맞춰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말씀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 계좌에 어떤 이런 암덩어리 같은 게 있다 그러면은 빨리빨리 성과를 낼 수 있는 종목을 투입시켜가지고 이거를 잘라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루라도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하루라도 빨리 하시는 게 좋으니까 제가 지금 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다 함께 동참하셔가지고 유료분들도 그렇고 자, 무료분들이랑 똑같이 자, 똑같은 종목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유료로 가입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종목이라도 받아가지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욕심, 자, 욕심이라도 부리지 않으면은 반드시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010-5745-8984번으로 자, 문자로 참여라고 전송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보내시는 방법은 아까 다 소개를 드렸으니까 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제목 밑에 있는 이 더보기, 자, 더보기 이거 클릭하시면은 모든 게 다 나오니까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너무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우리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